조국 전 법무부 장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및 조 전 장관 부친에 대해 허위사실을 유포한 보수 블로그 운영자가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. 이십칠 일 서울 방배경찰서는 보수 블로그 운영자 A씨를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수사 중이다. A씨는 조 전 장관을 패션 좌파로 지칭하는가 하면 조 전 장관 부친을 상대로 이천 년 이전 간첩에 포섭됐고 사기꾼이라는 허위사실을 유포한 혐의를 받고 있다. 뉴스일 보도에 따르면 A씨는 정치연구소라는 블로그를 운영하며 지난해 십일월부터 올해 사월 사이 조 전 장관과 가족에 대한 허위사실을 지속적으로 유포해왔다. A씨는 자신의 블로그에 조 전 장관 부친은 사업이 망하자 일가를 버렸고 십 년여 동안 노숙자로 살다 객사했다. 조 전 장관 사기 기질은 부친에게서 배운 것이라는 등의 글을 지속적으로 게재했다. 특히 이 같은 글을 올리면서 더 좋은 자유파 사이트로 보답할 테니 계좌번호로 후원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다. 현재 A씨가 조 전 장관 관련 모든 글을 비공개 혹은 삭제한 뒤 조국 선생님께 불편함을 드린 점 사과한다. 결과적으로 누군가에게 피해가 가거나 상처될 수 있다는 걸 생각했어야 했는데 고민이 부족했다고 선처를 호소하는 중이다. 한편 조 전 장관은 지난 십팔 일 부인인 정 전 교수에 대한 명예훼손 혐의로 엠비씨 기자 B씨를 형사고소하기도 했다. 조 전 장관은 당시 페이스북을 통해 해당 기자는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조국 수석이란 자도 애꾸눈 마누라가 엄청난 부동산 기술자랍니다라는 글을 올렸다. 시각장애인에 대한 명백한 경멸, 비하, 조롱이라며 사과는 기대하지 않는다고 법적 조치할 것을 언급했다. 이와 함께 조 전 장관은 지난 팔월에는 자신의 딸이 포르쉐를 타고 다닌다고 주장한 보수 성향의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를 상대로 삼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내기도 했다. 김임수 에디터 임수 점 킴 앳 허프포스트 점 케이알 이천이십 미국 대선 허프포스트 코리아가 전해드리는 이천이십 미국 대선 관련 뉴스, 분석, 전망, 더보기, 정정제보, 조국, 가로세로 연구소.